안녕하세요. 슈퍼노멀입니다. 제가 오늘 테슬라 채널에서 이 영상을 보고 너무 가슴이 벅차올라서 컴퓨터를 켰는데요. 세계 최초로 만약에 우주에 고등 문명이 없다면 우주 최초일지도 모를 역사적인 사건이 벌어졌는데 자율주행으로 무인으로 탁송을 성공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정말 엄청난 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생각보다 되게 조용한 것 같거든요. 세상이 떠들썩해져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니까. 그래서 어쩌면은 주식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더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갑자기 주가가 뛸지 안 뛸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소문이 나서 정말 사람들이 너무 많이 알게 됐을 때는 이미 늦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차라리 이렇게 조용한 게 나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작년 1월에 옵티머스가 계란을 집는 모습을 보고 아, 테슬라 정말 장난이 아니구나, 투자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만약에 테슬라에 투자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시는 분이 이 영상을 봤는데 이거를 보고도 놀라지 않고 투자를 안 한다면 그냥 테슬라에 투자를 하지 않고 다른 기업에 투자를 하는 게 맞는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정말 이거는 너무 놀라운데요. 이거를 보니까 저도 정말 테슬라 차를 사고 싶은데 아직은 욕심 부릴 때가 아니라 지금 와이프가 오래된 똥차를 끌고 다니는데 이번 주에 좀 가물가물하는 상황이 벌어져서 차를 바꿔야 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와이프도 테슬라를 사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현실적으로 보니까 약간 무리를 하는 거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하고 있는데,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는 지금 타는 차가 그냥 꾸역꾸역 버텨줘서 5년 정도만 버텨주면 되거든요. 어차피 출퇴근하는 거라 장거리 안 다니고 그런 거라서 버텨주면 되는데, 마음 같아서는 그냥 딱 새 차로 바꿔주고 싶은데 그럴 만한 <laughs> 상황이 아니라 와이프한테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갖고 있는 주식들이 저의 희망사항대로 된다면 그러면 5년 정도가 지났을 때 꽤 괜찮은 상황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또 제 맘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 참 앞으로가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현재 제가 테슬라 본주와 2배, 3배 레버리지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정말 몇 년 후에 이거를 팔아서 테슬라 샀습니다 라는 컨텐츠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 정말 보니까 너무 사고 싶어요. 진짜 진심입니다, 이건.
횡설수설해봤는데 어쨌든 저도 이런 기분을, 이분의 기분을 느껴보고 싶어서 이 영상을 보면서 주절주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아, 진짜 부럽네. 우리는 그냥 테슬라로 대박납시다. 저와 여러분이 내가 원할 때 좋아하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하고 싶은 만큼 오랫동안 할 수 있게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또 만나요.